정말 대박입니다. 지하철 미남역 탑마트 자리에 동래 에코팰리스 2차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하철 미남역에서 도보로 단 2분 거리에 있으며 지하 1층에는 대형마트까지 입점을 합니다. 총 291세대의 2개 동, 지하 7층에서 지상 46층에 3면 발코니로 실평수 39평을 제공하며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초대형 T자 부엌은 가족과 함께하는 생활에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6,300만원 상당의 풀옵션이 제공되어 고급 아파트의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학군으로는 금강초등학교와 1분 거리의 부산 8학군인 동래구 사직권이라 교육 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중도금 무이자 혜택도 제공해드리니 부담 없이 새 집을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는 2030년 1월입니다.